오늘은 논어 백육십구 강을 하겠습니다. 전공의 문 이런인가 흥방이라 하니 유저인가 공자대왈 엄불가이약 시기기약언니와 인지언왈 이군 난하며 위신불이라 하나니 여지이군지 난야인데 불기호일언니 호방호이까 어, 왈 이런 이시방이라 하나니 유저인가 이렇게 했고, 어, 해설에는 전공이 묻기를 한마디로 한마디 말로 나라를 일으킨다 하니 그런 말이 있겠습니까? 하니까 공자 대답해 말씀하시길 말로서 가히 이같이 기약하지 못하거니와 전해온 말에 임금됨이 어렵고 신하됨이 쉽지 않다 하니 만약 임금됨이 어려움을 알면 이 말이 나라를 일으키는 말에 가까운 것이 아니겠소 이렇게 했고, 말하기를 한마디 말로서 나라를 잃게 할 만한 말이 있겠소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어, 저희 티비에스엠에서는 사랑의 쌀 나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월 삼십일까지고 응모 방법은 성함, 연락처, 주소를 보내주시면 되겠고, 에, 문자로 하실 분은 공일공 사공육삼 일삼삼팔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추첨하여 오 킬로그램 쌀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많은 신청 바랍니다.